안녕하세요. 밥하는 청년입니다. 오늘은 수육인데요. 부드럽고 촉촉 쫀득하게 삶는데 배달시킨 것보다 빨리 완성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압력솥이 필요합니다. 압력솥은 한식 찜탕국 요리를 하는데 조리 시간을 4배 줄여주기 때문에 압력솥을 꼭 사용해 주셔야지 배달 오는 것보다 빨리 만들 수 있습니다. 바닥에다가요, 양파, 대파, 마늘 순으로 잘 깔아주시고요. 마늘은 잘 으깨서 깔아주시면 됩니다. 네, 준비됐으면 고기 손질할게요. 삼겹살 한 근이고요. 삼겹살은 꼭 신선한 고기로 준비해주세요. 만약에 겉에 묻어있는 핏물에서 냄새가 난다면 물로 깨끗하게 한번 씻어주시기만 해도 충분히 많이 좋아집니다. 반으로 잘라서 아까 준비해두었던 솥에 넣어줄게요. 물 3분의 1컵 정도 소량만 넣으시면 됩니다. 넣고 그대로 뚜껑 덮어 강불로 압력이 찰 때까지 끓여줄게요. 물을 먼저 넣었어야 했는데 까먹고 나중에 넣어서 갑자기 확 끓었네요. 수육인데 물을 조금만 넣는 이유는 수육의 목적이 고기이지 국물이 아니기 때문인데요. 물에 넣고 삶게 되면 육수는 맛있게 우려지지만 그만큼 고기에서 맛있는 맛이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꼭 물은 소량만 넣고 찌듯이 익혀주세요. 압력이 잘 차게 되면 불은 중약불로 줄여주시고요. 압력이 떨어지지 않게 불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10분 딱 익혀줄 건데요. 너무 짧게 익히는 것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고기는 오래 익힐수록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 뻑뻑해지기 때문에 10분만 삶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압력솥에 익히는 시간은 일반 냄비보다 4배 정도 빠르거든요. 그리고 이제 고기가 익는 동안 같이 곁들여 먹을 양념과 채소들을 준비할게요. 마늘 편 썰어 주었고요. 올해 여름에 담가두었던 명이나물 장아찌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같이 준비해 둘게요. 오늘은 가볍게 쌈장만 같이 먹겠습니다. 깻잎과 상추도 빠질 수 없으니 준비해 줄게요. 이렇게 야채들을 준비하다 보면은 압력솥이 이제 거의 다 익어가는 게 보일 텐데요.
10분이 끝났으면 그대로 싱크대로 가져와서 찬물을 부어서 빠르게 압력을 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안전하고 설거지하기 쉽게 뚜껑을 여실 수 있어요. 이제 거의 끝났는데요. 이제 잘 익은 고기를 도마 위에 꺼내서 딱 10분만 레스팅 해주시면 됩니다. 레스팅을 해주시면 고기 내부에 뜨겁게 움직이고 있던 수분들도 안정화가 돼서 좀 더 촉촉하고요. 위에 붙어있는 지방들도 쫀득쫀득한 식감을 내는 정도로 식힐 수 있습니다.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. 고기에 아무 양념을 안 해서 맛없는 거 아니야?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오늘 알려드리는 레시피는 빠르고 간단하지만 기초가 튼튼한 수육이기에 이 정도만 해줘도 충분히 맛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익숙해지신다면 띄워드린 비율대로 양념을 고기에 발라 찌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남은 육수도 버리지 마시고 남겨두었다가 라면이나 찌개를 끓일 때 활용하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남는 시간 동안 설거지도 하고 이것저것 하다 보면 고기가 알맞게 딱 레스팅이 되어 있을 텐데요. 이제 맛깔나게 썰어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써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김 식힌 고기이기 때문에 썰 때도 굉장히 수월하게 썰 수 있어요. 촉촉하고 아주 수분감 있게 잘 익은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정말 너무 맛있었습니다. 제가 오늘 사용한 압력솥은 휘슬러 압력솥인데요. 수많은 압력솥 중 왜 휘슬러인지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많이 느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. 직관적이고 간단해서 요리가 쉽고 더불어 구성도 직관적이라 관리도 세척도 쉽답니다. 요즘 인덕션 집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를 사용하다 보면 솥 바닥이 휘어 불편하신 분들이 많다고 해요. 이유는 통 3중솥과 바닥 3중솥의 차이라고 하는데 휘슬러를 사용하시면 그럴 일이 없답니다. 또 요즘 흑백요리사에 공식 후원하면서 많은 할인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가 제가 사용한 제품 휘슬러 공식 판매처이자 지금 찾아보니 네이버 다나와의 최저가인데 언제까지 할인할진 모르겠습니다. 관심 있으시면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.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어려운 요리 편하게 쉽게 하는 법 고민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 하시면 제 채널이 작아 찾기 어려우실 거예요. 그럼 감사합니다.